이번 시즌, 아, 근데 진짜 잘 될 것 같아, 느낌이.
응. 그러면 KCC 팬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이만 자.
음,
왠 줄 알아?
왜?
지금 KCC 선수들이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
아, 그거는 좀, 나도 영상 봤는데 조금, 너희 그러다
음, 진짜 유명하더라. 어.
아니, 진짜.
오버하지 마.
오버가, 아, 나는 항상 이렇게 했거든. BC를 7년째 항상.
그러니까, <laughs> 어.
나는 항상 이렇게 했는데, 선수들 보면은, 오씨, 왜 이래야 당황스러워.
응, 응, 응.
지금 내가 좀 자꾸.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해서 지금 이번 시즌 사고 낼 것 같아.
근데 내가 준용이 영상을 봤는데, 준용이 그러면 또 좀 오버 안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
예. 아니, 또 최진영은 또 지금 주장이잖아.
아,
또 책임감이 있단 말이야.
음.
그치, 그치.
주장이 책임하고 열심히 잘 해줘야지. 그래야 또 후배들이 잘 따라가지.
그럼 KCC 팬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이제 자러 가.
KCC 팬분들, 뭐, 나 벌써 끝난 거 이러려고 전화한 거야?
어, 어. 다음엔 출연을 해야지. 그래서 1시간짜리 영상 찍어야지.
뭘 또 준비한, 멀어, 거기. 어딘데? 지금 부산이야?
강교야.
아, 알았어. 나 다음 갈게.
알겠어. 그러면 이만 자.
응.
너희 형한테 전화해야 되니까.
아, 형한테 알았어.
어, 어,
아, KCC 팬분들한테 얘기 안 했어.
자, 자, 그 뭐냐, 빕빕고 화이팅. 내가 잘 보고 있어요, 그거.
어.
대박 날 것 같아. 소소하게 아주 행복하고 즐기면서 하는 모습 좋아요.
어.
오케이. 알겠어. 얼른 끊어.
오케이.
어.